みんなを消せ。
言われて返すわけない。
그렇게 자신과의 대결에서 승리한 손오공. 그 시간 지구에 착륙한 무언가.
トランクス君、これって。おお、なんかヤバそうだな。
<laughs> さあ、いただくとしますか。
한편 드디어 체력을 회복한 손오공. 기다리다 지친 지렌과 히트, 다른 차원의 손오공과 베지터는 이미 돌아간 뒤였습니다. 비드로와 이어지지 못한 야무치는 먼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俺ももっと強くなります。
초사이어인 갓에 이어 블루라도 데리고 그러나? 그렇게 시간의 계왕신은 시간의 두루마리로 집으로 보내주려고 하는데,
あれ、地球がない。
なんだって？界王様はいるか？界王様のとこ行こう。
그렇게 동쪽 계왕님의 행성으로 옵니다.
界王様の気はねえな。
何か感じますね。
같이 따라온 다른 차원의 트랭크스.
<laughs> ああ、腹が膨れました。
おい、おめえ、何してんだ。
まさか、魔人オゾット。
超時空トーナメントとやらはもう終わったのですね。
이들이 뭘 하고 있는지 알고 있었던 마인 오조트.
おめえ、界王様どこだ。
<laughs> 食いましたよ。
계왕님뿐 아니라 지구와 덴데까지 먹었다는 마인 오조트.
貴様、ただで済むと思うなよ。
こっちはそうやがれ、オラたち本気出す。
초면인데 손오공 일행의 얼굴과 이름을 알고 있는 마인 오조트.
ベ ジータ、ピッ コロ、トラン
다짜고짜 시간의 계왕신을 노리지만 실패.
何しやがんだ。
피콜로로 타겟 변경.
ピッコロ、あなた元神ですね。その力には興味がある。いただきますよ。
그렇게 피콜로를 먹습니다. 손오반이 나서보지만 또 다른 먹이가 될 뿐이었습니다.
ご飯。
3대1로 다굴해보지만
なんてパワーだ。素晴らしい。
오히려 사이어인의 힘을 즐기고 있는 오조트. 미스터 부우를 먹어서 부우의 회복 능력이 생긴 오조트.
私が食べ、
그때 나타난 17호와 18호.
この姿でいると気を察知されないんですよ。
알고 보니 오조트의 분열체였고 흡수한 것으로 변신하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들끼리 합체하는 오조트.
時の巻物よ、その力を貸して。
시간의 계왕신은 일단 후퇴를 선택합니다. 도망친 상황이 불만인 베지터. 토너먼트 때문에 체력이 없어 도망친 거라고 해명합니다.
あいつは一体何者なんだ。
마인 오조트는 타임 패트롤이 찾고 있던 대상이었으며 흡수하는 대상의 능력을 손에 넣을 수 있고 신사냥을 하러 다닌다고 합니다. 그 시간 오조트는
このオゾット、貴様何をしに来たんじゃ。
あなたの力もいただきに来たのですよ。
이미 흡수당해서 오조트의 분열체가 된 계왕신들.
다른 시공의 베이비까지 흡수한 오조트.
ベビーとい
그때 다른 차원의 손오공과 베지터가 나타납니다.
こっちの時空にもいたのか、ベビーの野郎。
오조트가 아니라 베이비인 줄 아는 베지터. 베지터는 베이비 싫어할 만하지. 초사이어인4 한계돌파 변신. 베지터 베이비 때의 복수를 시작하는 베지터. 진짜 똑같이 복수하잖아. 오조트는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분열체로 프리저와 셀을 만듭니다. 한편 이곳은 나메크별.
なんだこりゃ。
오조트를 쫓아와 봤지만 나메크 성인들마저 먹어버렸습니다. 오조트 분열체를 발견합니다.
おい、オゾット、ナメック星のみんなをよくば。
다른 차원의 손오공과 베지터는 오조트 분열체들을 쓰러뜨립니다.
この二人を
오조트는 자신의 거처로 양쪽 손오공 일행들 모두를 초대합니다. 분열체이기 때문에 작전상 후퇴.
そこに行けば私は本領を発揮できると言っているのです。さあ、追ってらっしゃい。待っていますよ。
그렇게 맵을 남겨놓고 사라집니다. 한자리에 모인 이들.
時の界王神様、あなたはここに残ってください。
当然だ。相手は神を飼ってるんだからな。
그렇게 시간의 계왕신 빼고 5명만 가기로 합니다.
そして悟空君、あなたにはこれも預けておくわ。
こりゃサンキュー、時の界王神様。だけど、つかねえと思うけんどな。
그렇게 오조트의 거처에 도착합니다.
ようこそ我がオゾットの館へ。
오조트는 5개의 방을 지나 자신의 본체를 만나러 오라고 합니다.
へっ、おめえなんかにゃ食われねえし、逆にぶっ飛ばしてやるわ。
그렇게 각자 한 방씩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각자 오조트 분열체들과 1대1 싸움이 시작됩니다. 자넨바, 타레스, 보자크, 메탈쿠우라까지 흡수한 오조트.
そしてあなたと共にやってきたベジータもね、みんな私が美味しくいただきますよ。
おめえの手に負えるやつじゃねえよ。あいつは強え。おめえみてえに何の努力もせず、人を食うことだけで力つけてきたやつがかなうはずねえぞ。
팩폭 꽂아버리는 손오공. 응, 근데 베지터 지고 있어.
こんな強さじゃ手間をかけて食す価値はありませんでしたね。うん？
貴様がカカロットを、ふん、笑わせるな、サイヤ人を。な。
초사이어인 블루 진화로 제압합니다.
ん？ここは。
그 시각 이곳은 오조트의 몸속. 먹혀버린 사람들은 오조트의 몸속 안에 있었습니다. 마인부우냐? 오조트는 손오반의 잠재 능력에 상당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손오반 분노를 위해 손오천 조직이 시작, 트랭크스 조직이 시작, 비델까지 때리려는 순간 분노로 탈출한 손오반.
あなたの最 中もそういう。
調子に乗るなよ。
想像以上だ。
한편 다른 차원의 손오공도 오조트 분열체를 쓰러뜨렸고 다른 차원의 베지터 트랭크스도 오조트 분열체를 쓰러뜨린 듯합니다.
それより大変なんです。時の界王神様と通信がつながらないんです。
시간의 계왕신과 연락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다시 돌아와서 손오반에게 개털리는 오조트. 오조트 분열체를 쓰러뜨린 손오공 베지터도 합류합니다. 그때 다시 흡수되는 방심왕 손오반. 오조트는 손오반의 잠재능력 파워를 얻습니다.
베지타, やべえ感じになってきたな。
貴様の言いたいことは分かっている。くそったれ。さっき時の界王神にもらったポタラ、さっさとよこせ。
퓨전 라이팅에 익숙해진 베지터.
よう、オゾット、お前が超えたがってる神の力ってやつを見せてやるよ。
なんだこの凄まじいパワーは。
그렇게 털리는 오조트. 손오반의 모습으로도 털리고 초사이어인 블루 계왕권과 스피릿 소드로 처리합니다.
おい、ごはん、大丈夫か。ここはオゾットの体内ですよ。なんだって。
오조트의 몸속이었던 걸 몰랐던 이들. 그렇게 거대해진 오조트. 한편 시간의 계왕신 앞에 나타난 오조트 분열체.
時の界王神様。
時の界王神は神の中でも特別な力を持っている。
그렇게 시간의 계왕신을 아래 가두어 버립니다. 한편 원래 차원의 손오공도 오조트의 몸속이라는 걸 알고
いつの間にかあの野郎に食われちまってたってことだ。
몸속에서 촉수에게 잡히지만 이들을 구해주며 등장한 하츠와 라구스. 그렇게 아래서 사람들을 꺼내주면서 분열체와 싸우느라 바쁩니다.
こいつはオゾットそのものを倒した方が早そうだな。
어딘가에 존재하는 오조트의 핵을 찾아내자는 하츠. 몸속에는 핵이 없을 거라 판단하여 몸속에서 탈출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분열체들을 상대하는 하츠와
俺が向こうで時空に穴を開けてやる。あとは頼んだぞ、カカロット。
그렇게 자폭 기술을 사용하는 베지터. 시공의 구멍을 뚫는데 성공합니다. Z 시절 때보다 신체가 강화돼서 자폭해도 죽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오조트의 몸에서 탈출하는데 성공.
私の腹から出たというのですか。
おい、みんなを消せ。
그렇게 시작된 손오공과 오조트의 전투. 하츠는 흡수당한 사람들을 데리고 나옵니다. 한편 다른 차원의 손오공 일행들도 열심히 분열체와 전투 중.
これは時の界王神様の。
시간의 계왕신을 흡수해 잘 써먹고 있는 오조트. 다른 차원의 손오공이 시간의 계왕신을 구해냅니다.
おめえがどんだけ腹減ってんかは知らねえ。神狩りっちゅうのもよくわかんねえ。仲間を傷つけるのだけは許さねえ。
배고픈 걸 손오공이 이해 못해주면 안 되지 않나? 오조트를 압도하기 시작합니다.
これは何？これが人間。これが神の力、そしてこれが孫悟空か。
오조트는 자신이 모은 힘을 나누어 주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의식의 극이 용건을 쓰며 오조트를 쓰러뜨립니다.
ん？もう一人のオラ。おめえがオゾットのやつを倒したんか？疲れた。
아직 살아있는 오조트.
これは僕が預かろう。もう悪さをしないようにね。
선대 시간의 계왕신 아이오스가 나타납니다. 그렇게 슈퍼 신룡을 불러 시공을 원래대로 돌려놓습니다. 그렇게 드래곤볼 히어로즈 마이 오조트 편은 끝이 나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